아, 안녕하세요.
인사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
안녕하세요.
오늘은 저주 공포 2탄입니다. 나 저 너무 무서워요. 아.
아까 우리 단체로
야, 야, 어쩔 수 없이. 아, 최악의 길 어쩔 수 없이 여기로 가야 돼. 네. 아, 쭉 가자. 우린 쫄보가 아니야. 우린 쫄보가 아니야. 우린 쫄보가 아니야. 우린 쫄보가 아니야. 응? 우린 쫄보 아니, 아, 쫄보 아니야?
않을 거예요. 이 방은 뭐야? 이 방은 뭐야? 저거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, 방은.
잠시만, 비켜봐.
가운데.
아, 좀 나와봐.
가운데 빼고.
나와봐, 나와봐. 가운데가 안 열려. 가운데만 안 열려요.
그러네?
오늘 헬링 게임이나 할까?
실링 게임 하는 게 좋을 것 같기도.
여기 장롱 여기에 있는 거 아니야? 아, 장롱.
여기 장롱 아니야? 뭐 없어? 없어, 왜, 뭐가.
응.
야, 얘들아, 그 완료 같은 거 보면은 뭐 영어로 뭐 썼는데?
힌트는 뭐?
왜?
어? 뭔 일이요?
잠깐만.
뭔 일이요?
잠깐만, 괴물이 있어. 안 받고. 나 테이프 찾았어, 얘들아. 가자.
가자!
뭐 어떻게 찾았대? 어디에서 찾았대?
테이프.
어디에서 찾았대?
가자.
여기야. 여기 맞겠지? 여기 맞지? 테이프 사이! 어이, 테이프 있어.
알아봐.
내가 힘들게 우리가 힘들게 찾.
나 영어로 뭐라,
뭐야?
뭐야?
아, 이럴 줄 알았어.
살아, 살아, 살아.
그건데!
무슨 일이 벌어지?
그건, 그건 내 부모님의 목소리. 이런데?
무?
아니, 이 테이프 이상해! 아니, 내가 힘들게 찾.
악마 점점점 물음표 이유?
악마? 악마?
아, 야, 알겠다. 악마가 나타나서 지금 사람들의 영혼을 뺏어가고 있다는 것 같아.
아니, 그게 아니라, 이거 내가, 내 생각에는 악마가 우리 부모님 그 몸속 안에서 생기려다가 이제 그냥 그 몸속에서 터진, 이제 그 약간 뭐가 무슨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저 괴물이 우리 부모님 아니야?
아마도. 아, 잠시만, 나 알겠다. 악마가, 아, 아빠 아니면, 아빠가 지금 여기 집에 없잖아.
어.
아빠가 그 있잖아. 아, 엄마를 저렇게 만들고 이제 도망친 거야. 그래가지고 괴물이는 거 아닐까? 응?
아니,
그럴 수 있지 않을까? 어? 어? 배지 얻었다.
자러 가자, 자러 가자, 얘들아.
가져가.
자러 가지. 빨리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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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나 혹시 모르니까 밑에 볼래. 나 혹시 모르니까 밑에 볼래.
예, 무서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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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아, 여러분, 제가 진짜, 제가 원래 쫄보가 아닌데, 이제는 진짜 쫄보가 될 것 같아요, 진짜. 침실 여기잖아, 얘들아, 어디가?
어, 여기 내 방. 나는 여기 자러 가야겠다. 아, 나 수면제를 먹어야지.
짜자. <laughs>
아, 잘 자고 있는데 갑자기 뭐가 나오는 건 아니겠지.
몰라.
얘들아, 수면제 먹었니?
이게 뭔 소리요?
어.
아니, 순간 갑자기 삐 이런 소리, 이상한 소리 들려가지고 소리 다 껐어. 어? 화면이, 어? 어? 화면이 검해, 얘들아.
나도.
너 이 소리 들려?
뭐지?
왜요? 애들 맡기고.
야,
아니요, 제발.
너 무서워, 너 무서워.
그래, 일어나.
여긴 어디?
이걸.
여긴 어디야? 자고 있었는데 누가 이런 데 데려온 거야?
가똑시 제발.
특히 아니긴.
어떻게 안 나와서?
아, 또!
뭐야?
나 그래도 가똑시 아닌데 어디?
우와, 씨! 우와!
아니,
물건이요? 그 물건을 따라가라는데? 미션이?
어휴, 나 너무 무서워.
아, 알겠다. 괴물이. 근데 저거 여자의 아빠의 저거 뭐지?
저 엄마일걸?
몰라, 아빠.
엄마야, 엄마, 엄마.
뭐야, 다시 돌아가야 돼.
응?
응? 응? 뭐지? 왜 깨졌지?
이게 아닌 것 같아, 당근아.
왜 깨졌지? 이런 망할 왜 깨졌어? 아무것도 안 보여.
나 지금 내 친구들이랑 같이 가고 있는데 뭐지?
나 안 보여. 아무것도 안 보여, 나.
흰놈지가 가이닝 나이트?
파이리가 guiding light인데, 이제? 이젠?
아니, 나 그냥 막 가고 있어.
공룡이 비춰진다.
아니, 나 그냥 막 가고 있는데 막 길이 생기는데.
야, 벽부터, 벽부터.
야, 여기 없어, 여기는.
여기 아니,
여기는 없어.
벽부터, 벽부터. 아무것도 안 보여. 야, 얘들 아무것도 안 보인다, 손.
저요.
나 신문지만 따라가고 있어.
아, 나 화면이 검해졌어. 아무것도 안 보여서. 아.
조경.
아, 얘들아, 이거 화면 다 꺼봐.
얘들아,
아무것도 안 보여.
화면을 다 꺼봐라고?
어.
진짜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? 야, 화면 밝기 최대로 해.
예. 야, 밝기 최대로 해.
그러면 보일지도.
이게 됐다, 잘 보인다.
약간 보인다. 그래. 약간 찌끔 보인다.
나는 밝기를 완전히 그냥 빵으로 하고 간다.
야, 야, 얘들아. 야, 얘들아, 야, 얘들아. 근데
밝기 빵하니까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.
이거 여기 야, 야, 근데 있잖아. 이거 밤에 하는 게 좋아. 화면 있잖아. 불 켜고 하면 약간 화면이 밝잖아. 약간. 그래가지고 밤에 불 끄고 하면 잘 보여. 많이. 이러는 거 진짜 궁금.
얘들아, 우리 그냥 이제 여기까지 할까?
그래. 와, 힘들다, 이거.
자, 딴 걸로 합시다.
댄디 세계. 댄디.
내가 알았어. 게임 하자.
댄디, 댄디, 댄디.
자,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안돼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<laughs> 안녕.
이다 사람.
무서워.